안녕하세요. 생활명리 시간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생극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생극에 대한 이야기를 상생상극이라는 게 음양오행에서 있습니다. 명리에서는. 그런데 이 상생상극에 대해서 이해를 조금 높이기 위해서 생이 무엇이고 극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 삶 속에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원래 지금은 52이라는 나이인데 30대, 40대까지 진짜 똑똑했거든요. 지금도 똑똑해 보일 수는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있으니까. 그런데 지금 이렇게 명리 강의하는 거 또는 이런 상담하는 거 외에는 굉장히 많이 또 부족해요. 지금 이것저것 많이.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옆에서 다 도와주시고 하는데, 아침에 그래도 또 이제 또 이렇게 녹화를 하는데 또 이쁘게 보여야 되지 싶어서 화장을 막 하고 있었답니다, 오늘. 근데 우리 화장품 이렇게 보면은 케이스는 똑같고 선크림 같은 것도 있고 또 아니면은 폼클리싱 같은 게 또 이렇게 세트로 들어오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는 선크림이라고 발랐는데 조금 찝찝하고 좀 이상해. 그래서 이거 왜 그런가 싶었더니만 세상에 폼클리싱을 발랐더라고, 아침부터. 근데 예전 같으면은 제가 20대, 30대, 40대까지는 세상에 나가서 참 똑똑하게 살아야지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꼼꼼하게 항상 이제 모든 사회생활을 잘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어떤 생활을 하더라도 딱딱 이제 어떤 틀에 맞춰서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실수하지 않으려는 삶을 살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신문을 보고, 그리고 어떤 지금 세상이 어떻게 일어나느냐를 굉장히 열심히 머리에 넣는 거지요. 그렇게 살던 내가 오늘 이런 실수를 했는데 그냥 혼자 웃고 마는 거지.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그러고 이제 잘 됐다. 한 번 더 세수하지 뭐. 그러고 다시 세수를 폼크리시 발랐는 김에 세수를 한 번 하고 다시 이렇게 화장을 했습니다. 오늘 사실 우리 선생님께서 저보고 좀 동그랗게 통통 부었다고 하는데, 옛날 같으면은 제 마음 속에서 아, 왜 그렇지라고 생각하고 그게 굉장히 속상해 스스로에게 속을 상했을 것인데, 오늘은 옛날과 같지 않은 그런 저희 마음들이 있는 것을 제가 또 발견을 합니다. 자, 이것처럼 생이라는 거, 이제 극이라는 거, 세상 살면서 어느 시점에서는 세상에서 내가 진짜 중요한 사람이 되어야지 또 이제 왕따 당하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잘 살아야 되는 생각 때문에 계속 뭔가를 만들어내기도 하고요. 또 어느 시점 되니까 나이가 어느 정도 되니까 맞아. 그런 생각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것을 가기 위해서는 이제 이 내 생각의 사고를 이 사고에서 이 사고로 괜찮아. 내가 한 가지만 잘하면 되지. 다 잘할 수 없어라는 생각을 바꾸는 시점이 오기도 합니다. 이것을 그냥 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생이라는 거는 생에서 생극에서 조금 더 차원을 조금 더 높인다면, 차원을 높인다면은 서로 상자를 써서 지금 여기 생극입니다. 생활 생자인데 서로 상자를 써서 상생이라고 이야기해요.
서로서로 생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 서로서로 극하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극이라는 건 우리가 극하다, 이렇게 서로 맞지 않다라는 걸 이야기하는데, 우리 제일 처음 공부했을 때 무라는 데에서 음양이라는 걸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어느 시점과 명리 공부를 할 때는 때가 언제인지를 아는 게 우리가 생활 명리거든요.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 음양 공부할 때 태양이 뜨면은 당연히 달이 없는 게 맞고요. 또 달이 이제 또 뜨면은 태양이 지는 것이 원리라고요. 그래서 이게 음과 양도 항상 서로서로 생활하고 또 그걸 하고 이렇게 이해하듯이 오행도 마찬가지로 생과 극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서로 도와준다는 개념이 있고, 서로서로 아닐 시와 때가 아닐 때는 그만둬야 된다는 걸 이치를 아는 걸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서로 상자가 붙을 때는 서로 도와주다, 또 서로 상자가 붙어서 그거 할 때는 서로서로 아님을 이제 이때가 아님을 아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사람이 이렇게 때가 아님을 안다는 거는 나이가 조금 들어야 돼요. 아까 제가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예전 같으면 이러지 않았는데 참 열심히 살려고 진짜 에너지를 쓰고 막 이렇게 진짜 눈을 바짝바짝 그리고 세상을 보고 모든 것에 대해서 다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 시점에서 어느 시점이 되면 아니야, 그렇게 살지 않아도 되라는 생각을 하는 시점이 옵니다. 그런 것이 우리가 봄이라는 이제 어떤 온도가 오면은 만물이 막 소생을 해요. 그런데 가을이라는 온도가 쌀쌀한 온도가 오면은 아, 때가 됐구나, 이제는 소생하고 새로운 거를 만들어내는 시점은 아니라는 거를 익히 알고 있다고요. 똑같이 우리가 사람 살아가는 것도 때가 되면 아, 지금 그런 생각할 때가 아니야, 지금은 내 생각을 바꿔야지라고 생각하면서 나이가 들면 누구나가 명리하고 상관없고 사주하고 상관없듯이 사람 살아가는 그 이치 속에서 때가 됨을 알고 여유해집니다. 여유로워지는 거, 이런 것을 그냥 극이라고 합니다. 자, 명리라는 게 목숨 명자에 이치리자라는 걸 쓰는데, 우리가 생각했을 때 아주 큰 학문이라고 생각을 하지요. 근데 사실은 명리는 특별한 학문이 아니고 우리 살아가는 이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떤 때가 되어야 되느냐를 아는 것을, 때와 시를 아는 것을 명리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자, 그렇게 생각했을 때, 자, 우리 생극에 대한 거를 오늘 사실 저는 수업을 천간합과 천간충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합과 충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해를 도우기 위해서 우리 처음에 3페이지를 보시면은 처음에 교재 한번 보십시오. 그 교재의 3페이지 보면은 생극에 대한 것을 예전에 한번 했었어요. 그런데 처음 했었을 때는 우리 선생님들이 전혀 여기에 대해서 이 명리의 언어에 대해서 전혀 아는 게 없었기 때문에 그냥 서로 상자를 붙이지 않고 그냥 생극, 목생화, 화생토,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라고 이야기 드렸고, 극이라는 것도 목이 토를 극하고 토극수, 수는 화를 극하고 화는 금을 극하고 금은 목을 극한다, 이렇게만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은 이제 여기에서 음양오행에서 지나서 천간과 지지의 합과 충, 생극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전에 한번 돌아가서 3페이지의 걸 한 번 더 그림을 보시고, 아, 그렇구나, 그때와 지금 조금 더 이제 깊이 있게 이야기한다라고 생각하시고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생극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 가지 더 예를 들면은, 자, 서로서로 생한다는 뜻을 생활에서 제일 크게 본다면은, 저는 여자이기 때문에 또 아이를 이렇게 낳았어요. 내가 아기를 참 기르고 이쁘게 기르고 무럭무럭 자라기 위해서 교육을 시켜요. 그러면 아기가 참 잘 따라오고 이쁘게 공부도 잘하고 이쁘게 또 커지고 또 잘생겨지고 이뻐지고 하면은 굉장히 기분이 좋은 거지. 내가 그렇게 서로 생해준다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아이가 그렇게 이쁘게 크고 교육을 잘 받고 하는 거는 그 아이 자체에서도 엄마가 하는 거에 대한 보답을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잘 해보시면은 아이들이 엄마가 참 흡족해 하는지 엄마가 좋아하는지를 알까요, 모를까요? 애들은 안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그말 때, 특히 초등학교 이럴 때는 시험 성적이 100점 맞고 이러면 막 쫓아와서 시험지 막 들고 와서 엄마 나 100점 맞았어라든가, 요즘은 시험지를 안 갖고 올 수 있습니다만 우리 옛날엔 그랬었거든요. 그 아이 입장에서는 엄마가 나한테 생을 해줬기 때문에 나도 엄마한테 즐거움을 주는 거예요. 이거는 서로 상자를 써서 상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부모 입장에서 또는 엄마 입장에서 아이를 낳아서 애가 이쁘게 크고 하는 거는 그 시점이 있지요. 그리고 군대를 간다든가 또는 사회생활 할 시점이 되면은 내 속에서 이제 내 안에서 놔줘야 될 때가 있어요. 그걸 제가 지금 표현을 놓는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놔준다 이야기했는데, 놔준다고 보다도 내 속에서 키워서 이제 사회 속에 아이로 만들어주는 시점이 옵니다. 그 시점에서 무엇이 필요하냐면, 극이라는 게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끊어져야 되는 시점이 있는 거죠. 내가 내 속에서 키울 수 있는 그 또 한계가 있는 거고, 지금 이만큼 컸으니까 이제는 사회 속에서 사회 속의 어떤 인물로 그 다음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럴 때 아기를 참 잘 넣어주면은 진짜 이제 애가 참 무럭무럭 이제 이 상태에서 더 크게 큰 나무로 자랄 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주는 이런 것을 잘 놔준다고 이야기하는데, 그렇지 않고 붙들고 있는 엄마들 보신 적 있으세요? 있잖아, 그죠? 데리고 있는다. 자, 이렇게 멀리 멀리 갈 때 공부가 참 석 잘하면은 서울이나 유학을 보낸다는 건 참 잘 놔준다는 뜻을 이야기하는 거고, 아니야, 그냥 내 속에서 있어. 아기가 갖고 있는 인자가 굉장히 능력이 또 이제 좋으면은 빨리 내보내는 게 원래 그게 당연한 거거든요, 원래. 근데 붙들고 싶어 하는 거, 특히 이제 우리 시집 가고 이럴 때 막 눈물도 나고 이렇게 하듯이 내 속에 있는 자식을 붙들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그걸 하지 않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왜 자꾸 이야기를 하냐면은 생과 극이라는 게 좋고 나쁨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극이라는 건 때가 돼서 놔줘야 될 때가 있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죠. 서로서로가 우리 이제 아이들 입장에서도 지 엄마 품에 있다가 세상에 나가는 거. 그래서 나와 우리 세상이 협력을 하는 겁니다. 이 아이를 잘 키우기 위해서. 이제 이런 것을 극이라고 합니다. 이 극은 때가 되면은 해야 되는 것이 이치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생극을 이야기할 때 그건 나쁜 거다, 생은 좋은 거다 라고 이야기를 많이 했었어요. 보통 분들이 처음 명리 기초 공부를 하다 보면 그렇게 느끼고 있는데 그건 절대로 아니라는 거, 이 점을 꼭 염두에 주시고, 그리고 이제 천간충, 천간합을 또 공부를 하실 거고 지지합, 지지충을 공부를 하시겠습니다. 자, 모든 명리는 생활명리입니다. 그래서 때가 되면은 놔줘야 될 때가 있는 거고, 또 때가 되면 새로운 것을 또 받아들일 때가 있다는 거, 서로서로 거기에 합당하게 잘 협조를 한다면은 아기 때부터 시작해서 나이가 들어서 성장하고 또 노년이 되고 자기가 있어야 될 자기 역할을 참 잘할 수 있다는 거, 이것이 명리의 가장 중요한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목화토금수에 대해서 상생과 서로 상자, 상극에 대한 것을 잠시 또 이렇게 짚고 또 한번 더 넘어가겠습니다. 음양오행에서 상생, 상극, 생극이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라서 또 한 번 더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 도표를 한번 보시고 우리가 이제 서로서로 생한다는 거는 목화라는 것은 양권이라는 걸 제가 설명을 드렸었고요. 또 금수라는 거는 음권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거 기억하십니까? 거기에 봤을 때 이렇게 나누어서 보는 겁니다. 나누어서 봤을 때 토라는 거는 연결시켜주다, 연결고리를 이야기하는 거고, 목화는 양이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고, 금수는 음이라는 걸 이야기합니다. 자, 서로 상자가 붙여가지고 상자를 붙였을 때 상생이라는 이야기를 할 때는 목과 화는 서로서로 상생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목과 금이 아니고 목과 화는 서로 상생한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목화는 서로서로 상생해서 확실한 완전한 양을 만들고자 하기 때문에 서로서로 도와준다, 서로서로 부족한 것을 서로 만들어준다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금수라는 거는 기본 음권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서로서로 금생수, 수가 또 금을 또 생한다, 수생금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음권을 명확하게 만들어주고자 하는 것을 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음의 서로 생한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볼 때는 자, 양과 음이 있지요. 그죠? 그래서 최대한 양이라는 것이 아주 양의 역할을 100% 잘할 때 끝까지 하고 난 뒤에 그 다음 토라는 것이 그 다음을 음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 음이라는 것도 이 상태에서 최고의 음의 역할을 다 할 때 그리고 양으로 넘겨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음양이 있는 거고 음양 오행이 있는 겁니다. 처음 이야기 드렸을 때 반복해서 제가 한 번씩 이렇게 학습을 이야기하는 거는 명리 공부가 모르는 언어를 지금 이렇게 우리가 언어의 세계에 온 거기 때문에 처음 시작을 참 잘 기초를 잘 다지시면은 그 다음부터 공부하기는 참 쉬워요. 그래서 또 똑같은 이야기를 한 번씩 반복해도 선생님들은 또 새로운 이야기로 들릴 수도 있습니다. 자, 목이라는 거, 화라는 거는 목이 화를 생하고 화는 목을 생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토라는 것이 연결시켜주고 금이 서로서로 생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오행에서 볼 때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라고 이야기 들었죠. 또 수생목이라고 이야기 들었습니다. 여기에서 서로서로 생한다는 것을 우리 이제 고전책이나 이렇게 보면은 그냥 목생화 이렇게 화생, 토생, 금생, 수생, 목 이렇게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서로 생한다. 화가 목을 생한다는 것은 크게 그런 이제 어떤 문구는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잘 이해하시라는 걸 이야기해요. 서로서로 음양이라는 관점에 본다면은 생을 한다는 거고요. 최대한 그게에 대해서 많은 양에 대한 그런 권리를 다 이제 획득을 한다면은 넘겨줘야 되는 것이 뭐냐면요. 자, 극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자, 때가 됐기 때문에 넘겨줘야 된다고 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어요. 자, 서로 극을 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이제 어떤 다음 단계로 넘어갈 때는 하나를 버려야지만 그 다음에 넘어갈 수가 있죠. 내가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가려면 초등학교를 이제 끝내야 되죠. 매듭을 지어야지만이 중학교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이라는 것은 언제쯤 목과 화라는 거 이렇게 이야기했죠. 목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토라는 오행의 성향이 오면은 그때 돼서는 모든 것이 목의 상태가 끊어질 상태가 됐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은 토라는 게 금을 생한다고 이야기했죠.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는 고리가 있기 때문에 음으로 가는 역할의 고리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이제는 시기가 다 됐구나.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시기로 넘어가는 시점을 가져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걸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표를 만들다 보면 별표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상생상극이 참 잘 돼 있는 사람들은 인생 살아가는데 굉장히 이렇게 별 이상 없이 무난하게 잘 흘러요. 그거는 때가 돼서 서로서로 이제 내가 필요한 것을 가져오기도 하고 옆에 환경에서 도와주기도 하고 내가 도움을 주기도 하고 때가 되면은 어느 시점에서 아니야 될 때를 알고 그 다음 단계 넘어가는 걸 잘 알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근데 이걸 어떻게 보느냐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요. 그러면 이거 선생님 어떻게 봅니까? 라고 이야기했을 때 우리 사주팔자 앱에서 보면은 우리 다 이렇게 가지고 계시지요? 휴대폰에 가지고 계실 때 보면은 여기라는 것을 월일로 보고 있습니다. 월지. 여기에서부터 출발을 했을 때 여기가 기본적으로 초록색 목이라면은 목생, 화, 화생, 토, 토생금 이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위로 갈 수도 있고 옆으로 갈 수도 있고 또 이렇게 갈 수도 있겠지요. 그래서 이 중심의 기준을 두고 월지를 기준을 두고 생이 원활하게 잘 이루어지는지, 목생화가 돼야 되고 이렇게 잘 이루어지는지, 또는 여기가 금이라면 금생수가 돼야 되는지, 그래서 금생수에서 수에서 끝나고 또 이제 화가 있고 또 목이 있고 이렇게 돌아가는지 아닌지를 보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사람은 순환이라 그래서 참 편안하게 이렇게 인생을 사는데 때와 시기를 적절하게 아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고, 이 상태에서 목화 토금수가 또는 토가 굳이 없어도 목생화 또는 금생수, 목화만 있는 사주도 있고요, 금수만 있는 사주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서로서로 생하는 사주라 해서 나쁘진 않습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다른 것이 없다면은 때가 돼서 거칠 줄을 모르는 사람이란 뜻이지요. 내 사주에 목만 있고 화만 있고 또 목만 있고 화만 있습니다. 자, 이렇다면은 항상 양권을 확실하게 쥐고 있는 사람이라서 여기에서 그 다음에 음권으로 넘겨주지 않는 사람이라는 뜻을 이야기해요. 그러면은 좋은 이야기를 한다면 뭡니까? 유지하다. 유지하는 건 참 좋은 거죠. 유지하다는 게 나쁘진 않죠. 그냥 그 상태 안정스럽다는 건 맞대. 또 그리고 우리가 환경이라는 거 또는 세상의 환경이 호락호락하지가 않죠. 때가 되면은 이 상태에서 놓아줘야 될 때가 있는 거죠. 근데 놓아주기가 쉽지 않은 겁니다. 금수라는 게 만약에 수기운이 옆에 이렇게 있다면은 때가 돼서 그 다음으로 넘겨준다는 건 내가 업그레이드 한다. 그런데 극이라는 거 반대적인 기질, 목화가 있는데 옆에 금이나 수가 이래 있다면은 금이나 수가 이렇게 있다라고 이야기한다면은 선생님 어떻게 보시면요, 극이라는 게 있다, 극이나 충이나 또 이런 게 있다라는 거는 항상 사건이 우리가 어느 시점에서 다음 시점 넘어가면은 하나를 버리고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은 충분히 버려야 될 때를 인정해야 되는 건 있는데 그런 것이 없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목화만 있다면은 또는 금수만 있다면은 그냥 유지하다라고 이야기했고, 이렇게 이것저것 두 가지 음권과 양권이 섞여 있다. 화기도 있고 수기도 있다. 또 금기도 있고 또는 목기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때가 돼서 내가 다음 단계로 간다는 거, 다음 단계로 간다는 거는 생각을 달리 한다는 거. 그렇다면은 지금 이 상태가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고 하나를 버릴 줄 알고 새로운 거를 습득할 줄 안다는 뜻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래서 두 가지가 같이 있으면 좋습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항상 제가 이야기하죠. 사주팔자 좋고 나쁨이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게 없다면은 목화만 있습니다 또는 금수만 있습니다 하면은 그냥 유지하는 걸 참 잘하시는 사람입니다라는 걸 이야기하는데, 혹시나 어떤 사회적인 환경이라든가 운이 이렇게 변한다면은 쉽게 따라가기가 쉽지가 않겠죠. 거기에 대한 상처도 있을 것이고 싫은데 억지로 따라가야 되는 그런 상황도 생기겠죠. 그래서 상생과 상극은 아주 중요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선생님 저는 그러면은 우리가 생만 이렇게 하고 그건 안 하면 어떠한 일이 생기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면 성장이 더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 생만 하면 성장은 참 많아요. 수생목해서 목생화하는 사람들은 커요. 이렇게 많이 크고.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그 상태의 성장, 키가 크고 또는 뭐 이제 덩치가 좀 좋아지고 이런 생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사회 속에서의 생이라는 거, 좀 이렇게 키가 작아도 단단해야 되고 또 이제 생각의 사고가 좀 더 넓어져야 되고 깊이가 생겨져야 되고 그런 것들은 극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 저는 생만 되고 그건 안 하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한다면 그것도 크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좀 더 나아갈 때를 안다면은 극도 같이 있어줘야 되겠죠. 자, 예를 들면은 사회생활을 하다라는 거는 극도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태어나서 특히 요즘에는 그렇지 않은데 우리 때 같은 경우는 여자분들 결혼해서 주부 생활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집 밖에 나가지 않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극이라는 개념보다도 그냥 똑같 생만 계속 할 수도 있겠죠. 내가 이렇게 그냥 지금 있는 상태에서 유지하다 계속 이 상태에서 이쁘게 이쁘게 자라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그게 생이고 극이라는 것은 집 밖에 나가서 사회생활까지 하다라는 걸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거는 또 이제 그거하고 같이 연결됐다라고 보는 겁니다. 요즘에는 거의 다 이 생과 극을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요즘 젊은 친구들은 거의 다 생각을 다 같이 해요. 그리고 워낙 또 지혜롭고 똑똑해서 때에 따라서 안 해야 될 때와 할 때를 잘 구분을 하시더라고요. 그게 생극입니다. 자, 한 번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이게 생입니다. 그리고 목은 토를 극하니까 목극토, 토극수, 수극화, 화극금, 금극목 이렇게 해서 또 극이 되겠습니다. 처음에 이야기랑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생과 극은 나쁜 게 없습니다. 그냥 이치대로 따라갈 뿐이고 우리가 극에 대해서 꼭 해야 될 것을 해야 될 뿐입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오행 이야기를 했었고요. 이제는 천간이라는 것이 있고 지지라는 게 있다고 그때 말씀을 드렸지요. 그래서 하늘 위에서 일어나는 일들, 천간 정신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은 어떠한 합이 있으면 어떠한 충이 있을까? 또 지지로는 어떠한 합이 있고 어떤 충이 있을까를 지금 반복하면서 한 번 더 보시도록 하겠습니다.